안녕하세요. 어라운드의 민지입니다. 어, 저는 오늘 지금 홍대 구 번 출구 앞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홍대의 도심 속에서 노천탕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서 함께 가보려고 해요. 뭐 날이 추우니까 그럼 빨리 지금 저랑 같이 가보실까요? 저희는 홍대 머큐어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주니어 스위트 트윈 룸이고요. 십구 층에 있는 천구백십일 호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키 찍고 들어가 볼게요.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이 스낵들인데 얘는 웰컴 스낵이고요. 무료입니다. 보통 호텔에 이런 거 있으면은 엄청 비싸잖아요. 저도 약간 손대기 무서워지는 그런 게 있는데 얘네는 다행히 무료. 요새 핫한 <laughs> 와사비맛 아몬드? 이거 엄청 맛있어요. 톡톡 쏘고. 이거 캡슐 커피 머신도 있어서 네스프레소 거네요. 그래서 이거 넣고 커피도 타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특징적인 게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여기가 스위트 트윈 룸이잖아요. 그래서 최대 네 분까지 들어오실 수 있는데 보통 친구분들이랑 파티하러 많이 오실 거예요. 배달 음식도 막 싸오고 막 이것저것 많이 싸서 오잖아요, 보통. 안에서 전자레인지로 모든 게 다 해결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게 바로 이 객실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바로 노천탕입니다. 한번 들어와 보실까요? 여기, 요게 지금 얼까봐 이렇게 감싸져 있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여시면은 여기서 물이 나오거든요. 뜨거운 물도 나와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여기서 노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가 다 뚫려 있어요. 저기 보시면 마스크도 벗고 좀 상쾌하게 편하게 있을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그리고 저기가 통유리라서 밖에서 보일까봐 조금 걱정이 되실 수도 있는데 다 시트지를 붙여놔가지고 안에서 밖은 보이고 밖에서 안은 안 보이는 그런 재질이라고 하니까 안심하시고 노천을 즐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생각보다 꽤 깊어요. 그래서 여기 다 채우려면은 한 삼, 사십 분 정도 물을 틀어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객실에 먼저 들어오시면 들어오시자마자 여기다 뜨거운 물을 <laughs> 풀어놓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주니어 스위트룸의 전망은 전부 다 city view인데요. 이게 city view라고 해도 엄청 고층이고 되게 다 뚫려 있어서 전혀 답답하지 않고 오히려 좋네요. 밤에 이렇게 야경 불 들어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건물들도. 그래서 여기 홍대 번화가를 위에서 한눈에 내려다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본격적인 침실인데요. 주-, 여기 홍대 머큐어에 주니어 스위트가 트윈이 있고 킹이 있어요. 여기는 트윈 룸인데 킹에는 최대 두 분 들어가실 수 있고 여기는 최대 네 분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인용 침대가 두 개 있습니다. 어, 근데 여기 진짜 친구들이랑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요새 오 인 이상 집합 금지라서 딱 네 명까지만 모일 수 있는데 네 분 오셔서 둘둘 이렇게 자면은 되게 괜찮겠네요. 아, 눕고 싶은데 못 누워요. 신발을 신어서. 여기 침대에 있는 전망을 보여드리자면 요호! 여기도 노천탕이랑 똑같이 city view인데 마찬가지로 고층이라 앞에 건물들이 있어도 하나도 안 답답하고 엄청 탁 트여 있어서 너무 속이 시원하네요. 아, 그리고 여기 큐알코드가 있어요. 카메라 켜서 이렇게 큐알을 찍으시면은 핸드폰으로 객실 조명 끄고 뭐 에어컨 조절하고 이런 걸 다 하실 수 있거든요. 제가 지금 한번 조명을 다 꺼볼게요. 여기 들어와서 제가 침실 조명을 꺼볼게요. 이렇게 누르면 네, 침실 조명이 꺼집니다. 이번에는 침실을 다시 켜볼게요. 누르면 자, 전체 누르면 다 꺼지고 다시 또 누르면 다 켜집니다. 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사실 저기 앉아있거나 여기 이렇게 누워있는데 이거 조명 끌어 왔다 갔다 하기 되게 귀찮거든요. 그래서 네가 끄네 내가 끄네 맨날 옥신각신 하는데 이렇게 핸드폰 큐알만 찍으면 앉아서 다 원큐에 해결 가능한 거. 다음은 화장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깨끗한 화장실이 없으면은 절대 밖을 못 따라, 못 돌아다니는 사람이라서 화장실 정말 중요한데 여기 되게 좋았던 게 요즘 트렌드인 것 같기도 한데요. 샤워실이랑 화장실 변기랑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이게 같이 붙어 있으면은 뭐 편할 때도 있기는 한데 사실 뭐 샤워할, 누군 샤워하는데 나 화장실 가고 싶으면 못 가기도 하고 샤워할 때 물 엄청 튀면 조금 찝찝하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딱 분리가 되어 있어서 화장실은 화장실대로 그냥 깔끔하게 쓰고 샤워실은 샤워실대로 편하게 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보고 계시는 저거는 그냥 단순한 시계가 아닙니다. 시간을 나타내고 있지만 동시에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 이것도 사실 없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다 같이 여러 명이 놀러 왔을 때 블루투스 스피커 하나 있으면은 진짜 분위기 조성에 정말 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기 위에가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원래 딱 올려놓으면은 핸드폰이 무선 충전이 되는 거예요. 되는 게 맞는데 제 핸드폰이 아이폰 세븐이라 <laughs> 무선 충전이 지원이 안 되는 기기라서 지금 안 되는 거고 원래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은 충전이 바로 됩니다. 저희 스위트룸 객실을 다 보셨으니 이제 스위트룸 객실에서 즐길 수 있는 파티 용품들이나 뭐 와인이나 음식들을 구매하실 수 있는 장소들을 하나씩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티룸 하면 파티용품이 빠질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저희가 파티용품을 사러 조이파티에 왔습니다. 홍대 머큐어 스위트룸은 넓고 예뻐서 파티룸처럼 꾸며서 쓰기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내부를 좀 꾸며보고자 저희가 용품을 사러 직접 왔습니다. 이 건물 오 층이거든요. 바로 올라가실게요. 여기는 연남동에 위치한 랑바스 팔일이라는 음식점인데요. 파티룸에 맛있는 음식이 빠질 수 없겠죠. 여기서 맛있는 음식들을 포장해 가셔서 머큐어 스위트룸에서 즐겁고 안전한 홈파티 즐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드디어 마지막 코스인 와인샵 뿌띠클라레에 와 있습니다. 오늘 정말 추웠는데요. <laughs> 얼른 와인을 사서 호텔로 돌아가서 빨리 따뜻하고 <laughs> 재밌게 홈파티를 하고 싶네요. 그러면 같이 와인샵에 들어가셔서 와인을 골라보시죠.